자, 중간고사 대비 3학년 수학 저기 익힘책 그 중간평가랑 그거 풀어줄게요. 참고하세요. 지금 선생님 복장이 왜 이러냐? 지금 아시안게임 야구 준결승하고 있는데 그거 보다가 지금 급하게 풀어주는 겁니다. 야구가 너무 재미없어가지고 지금. 중국 짱깨한테 지금 2대2. 진짜 짜장면한테 2대2라니. 중국 비하 발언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자, 갑니다. 자, 먼저 우리가 여기 선분 BC 1번 문제 보면 선분 BC를 구해야 되는데, 선분 BC는 이제 어떻게 구하냐? 우리 피타고라스 써야 되겠죠. 그러면 피타고라스가 뭔지, 피타고라스 정리가 뭔지를 먼저 알아야 되겠다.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는 뭐냐면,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있을 때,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 이 변의 길이를 A, 뭐 B, C라고 하자. 그럴 때 가장 긴 변, 즉 C의 제곱은 나머지 두 개의 합과 같다라고 분명히 배웠습니다. 수업 시간에. 네, 그러니까 이대로 하면 되겠죠. 1번은 어떻게? 5, 5, 25. 그 다음에 이거 모른다. X라고 둡시다. 그럼 얘는 x제곱 플러스 2는 4. 그러면 x제곱은 얼마? 얘는 21, x는 루트 21. 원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1인데 길이는 음수값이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루트 21이 정답입니다. 정답은 4번. 되겠죠? 별거 아니죠? 2번은 마찬가지야. 얘도 피타고라스 쓰면 돼요. 피타고라스 어떻게 쓰느냐? 자, 그대로 쓰면 되겠죠. 자, x 플러스 2의 제곱은 그 다음 뭐야? 나머지 x제곱 플러스 88 64. 자, 이걸 이제 어떻게? 곱셈 공식 알죠? 자, x제곱 플러스 2는 4, x 플러스 2는 4, x제곱 플러스 64. 같은 x제곱 x제곱 사라져라 사라져라. 4x는 60. 그러면 x는 얼마? 4, 1은 4, 4, 5, 20. 정답은 15. 쉽죠? 자, 그 다음 3번을 보면, 자, 3번을 보면, 자, 3번을 봐라. 이건 수동이네, 수동. 완전. 3번을 보면, 자, 뭐냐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AG 길이, 저 대각선, 즉 이 길이를 구하란 말이야, 이 길이. 그럼 이 길이를 구하려면 우리가 일단 뭐 피타고라스 쓴다 그러면 먼저 이 길이를 알아야 되고 이 전체 길이를 알아야 되는데, 문제에서 주어진 걸 잘 봐야 돼요.
이건 두 개 다 정사각형이라고 그랬어. 그럼 정사각형은 뭐야? 가로 세로 길이가 똑같죠? 그럼 정사각형의 이게 144라는 건 바로 넓이죠. 이 큰 거 넓이, 그쵸? 그러면 이건 무슨 말이야? 한 변에 A라고 했을 때 A 곱하기 A, 즉 A제곱이 정사각형의 넓이입니다. 그치? 그럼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선분 AB를 뭐 X라고 하자. 그러면 X제곱이 뭐다? 144다. 그럼 X는 얼마? 12. 아, 여기서 말하는 선분 AB가 바로 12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두 번째, AB가 10이면 BC도 어떻게? 선분 BC도 카드가 아니라 BC도 12. 그러면 이 조그마한 사각형 넓이는 16이니까 뭐지? 선분 FE, 아이고, 요거를 뭐 Y라고 하자. 그러면 Y의 제곱은 16. 그럼 Y는 얼마? 4. 4, 4, 16이니까. 그러면 얘는 뭐야? 선분 EC랑 선분 CG가 바로 4라는 겁니다. 그치? 그러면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하나 있어. 만약 잡아. 그림 그릴게요. 아, 이게, 화이트보드라서 익숙치가 않네요. 글씨가 더럽네요. <laughs> 얘는 12. 그 다음에 얘는 여기가 A, B, G라고 할 때 BG는 BC 더하기 CG잖아요. 그럼 BC가 바로 저기 뭐야, 12. 그럼 CG는 4. 합쳐서 얘는 16. 오케이? 그러면 이제 우리 구하고자 하는 게 AG야. 그럼 여기 몰라. 그럼 뭐 L이라고 합시다. 그럼 구하면 되겠죠. L의 제곱은 12의 제곱은 144 플러스 16의 제곱은 256. 자, 그러면 L 제곱은 얼마? 300, 400이죠. 오케이. L은 20이 됩니다. 오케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은 20cm다. 할 수 있습니다. 자, 별거 아니죠? Slowly 하게 하세요. 천천히. 천천히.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자, 그 다음 문제 볼까요? 4번. 어이구, 4번을 봅시다. 아, 사회 말이, 사회초인데 2대2. 아, 진짜. 자, 갑니다. 아, 자석이 너무 귀엽다. 자, 얘는 문제가 뭐냐? BF 길이를 구하래요. BF. 그러면 선분 BF다. 선분 베스트 프렌드. 친한 친구를 구하면 되겠죠. 조크. 자, 갑니다. 자, 그럼 얘는 일단 이 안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를 보면 정사각형 넓이가 68이래. 그럼 마찬가지입니다. 저 정사각형 이 한 변의 길이를 뭐 x라고 합시다. 그러면 x제곱이 68이 되겠죠. 그럼 x는 얼마? 루트 68. 자, 근데 일단 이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먼저 이거 x 값을 정확하게 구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구할 필요 없어. 왜 구할 필요 없냐? 이것만 있으면 돼요. 왜냐? 잘 보세요. 자, 그러면 얘는 3루트 2야. 얘가 3루트 2면 얘도 길이 같기 때문에 얘도 3루트 2야. 그치? 그러면 선분 BE가 3루트 2. 그 다음에 저 뭐야? 선분 EF가 뭐야? 루트 68. 이렇게 씁시다. 그럼 우리 피타고라스 쓰면 되잖아요, 이제. 그쵸? 우리 구하고자 하는 길이 EF, 아니 EF야, BF. BF를 X라고 두면, 가장 긴 거 루트 68 제곱하면 68은 요거 제곱 3, 3은 9, 9, 2, 18 플러스 우리가 구해준 거 best friend x제곱. 그럼 x제곱은 얼마? 50. X는 얼마? 5루트 2. 오케이? 되게 쉽잖아. 그쵸? 할 수 있겠죠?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닙니다. 여러분, 수학이 어렵다고만 생각하면 안 돼. 진짜 난 선생님 생각에서 수학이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아우, 다른 건 얼마 어려워. 저기 그리고 수학이 얼마나 재밌어요. 이렇게 답이 딱딱 나오잖아요. 그 다음 문제 5번을 봅시다. 5번은 AD를 구하래요. AD 하면 떠오르는 게 아마 HAD가 떠오를 겁니다. ADHD. <laughs> 자, 갑니다. ADHD. 아, 농담이고요. 자, 갑니다. 집이 너무 더럽다. 뭐 이렇게 밟히는데? 뭐지? 뭐지? 자, 갑니다. 얘는 AD를 구하래. 그러면 AD를 구하기에 앞서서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거는 AD를 봤더니 AD를 직접적으로 구할 수 있는 삼각형은 바로 이 삼각형에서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삼각형을 이제 우리가 피타고라스 쓰려고 봤더니 얘 길이를 몰라. 근데 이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그러면 선분 AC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 삼각형 ABC가 또 무슨 삼각형이야요? 직각삼각형이잖아요. 그러면 우리 뭐야? 이제 피타고라스 쓰면 되겠죠. 그럼 선분 AC를 A라고 할게요. 그럼 선분 AC를 A라고 하자. 그러면 A의 제곱은 4, 4, 16 더하기 2, 1은 4, A제곱은 20, A는 2루트 5. 그러면 얘 2루트 9 구했어. 근데 실질적으로 또 얘까지 구할 필요가 없죠. 왜? 우리가 필요한 건 이게 필요한 거야. 그럼 봅시다. 이것도 마찬가지야. 그러면 얘를 A니까 얘 5니까 피타고라스 쓰면 AD를 X라고 하자. 그러면 선분 AD를 X라고 하면 X제곱은 A의 제곱 20 더하기 5, 5, 25. 그럼 X제곱은 45. X는 3 루트 5. 이렇게 되겠죠? 안 어렵죠? 쉽죠? 수학이란 게 참 재밌어. 오랜만에 문제를 풀어보니까 재밌네요. 선생님 개인적으로 문제를 잘 안 풀어봐서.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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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환경이 열악합니다. <laughs> 자, 열악한 환경 속. 왜냐면 지금 여기가 무슨 학교 교실도 아니고 학원도 아니고 선생님 집인데, 선생님이 여러분들 이거 풀어주려고 내가 화이트보드 샀어요, 이거. 근데 이거 자석도 돼요. 원래 싼 거는 싸구려는 자석이 안 되는데 얘는 자석까지 돼요. 비싸게 주고 샀습니다. 네, 그러니까 잘 들어야 돼요. 유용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옷걸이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얘는 봅시다. 얘는 일단 이 원의 반지름을 구하래. 그럼 이 원의 반지름은 바로 선분 CO도 원의 반지름이고 선분 AO도 반지름이야, 그쵸? 그럼 우리가 선분 CO를 X라고 합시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 선분 CO를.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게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 CD의 길이는 주어져 있고 DO의 길이가 필요해요. DO. DO 무슨 브랜드 이름 같은데? DO. 아, DO인가? 아, 그래. DO. 두가 필요합니다. 자, DO가 필요한데 DO는 뭐랑 똑같냐면 반지름에서 이만큼 뺀 거랑 똑같죠. 그래서 DO의 길이는 R에서, 아, 이거 R이라고 얘 R이라고 합시다. R. 그럼 R에서 반지름에서 이만큼 뺀 거와 같아요. 그럼 피타고라스 쓰면 되죠, 이제. 어떻게? CO 가장 긴 거 R의 제곱은 나머지 두 개 4, 4, 16 플러스 R-2의 제곱이다. 뭐 R의 제곱은 16에, 아이고, 16에 플러스 R제곱 마이너스 2는 4R 플러스 4다. 자, R제곱 R제곱 똑같으니까 사라져라, 사라져라. 그럼 4R은 20, R은 5, R은 5입니다. 반지름이 그래서 5. 쉽죠? 7번은 그림은 없는데요. 7번은 그림은 없는데 7번 같은 경우에도 직각삼각형이 되려면, 자, 우리가 뭐야? 직각삼각형일 때 피타고라스 정리가 가장 긴 변, 즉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개 합과 같잖아요. 그러면 7번 같은 문제는 이제 직각삼각형이 되는 걸 찾으래. 그러면 어떨 때 직각삼각형이 될까요? 자, 어떻게? 가장 긴 변, 가장 긴 변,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지? 빗변. 아니, 가장 롱 한 변, LONG, long변, 긴 똥이 아니라 긴 변, 긴 변. 자, 긴 똥이 아닙니다. 가장 긴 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개, 그냥 뭐 적당히 뭐라고 할까요? 1번 변, 1변 제곱 더하기 2변, 이렇게 <laughs> 성립하면 되겠죠. 가장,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슨 말이야? 가장 긴 변의 제곱을 한 거랑 그 가장 긴 거 빼고 나머지 두 개 해가지고 제곱해서 더했더니 같다. 그러면 이게 직각삼각형이 된다 이 말이겠죠. 그럼 그렇게 7번 찾으면 되지. 7번에 되는 거는 뭐냐 보면, 그러면 자, 가장 긴 변, 가장 긴 변 선생님, 지금 2루트 5하고 5하고 중에 어떤 게 더 길어요? 그거 찾지 마세요. 그냥 다 제곱을 해봐. 2는 4, 5, 5, 25. 그 다음에 2루트 5 제곱하면 얼마야? 4, 5, 20. 그럼 가장 긴 변 뭐야? 얘란 말이야. 그럼 4 더하기 2, 10 했는데 25야. 5, 24, 25 틀려요. 안 돼요. 그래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니은도 봅시다. 니은 기역이고요. 니은. 니은도 마찬가지 얘들아. 자, 이것도 선생님 3루트 2랑 루트 14랑 어떻게 어떤 게 긴 건지 난 모르겠는데요? 그럼 모르는 대로 해요. 다 제곱해봐. 어떻게? 2, 2는 4. 그 다음에 3루트 2를 제곱하면 9, 2, 18. 욕하지 마세요. 18이라고. 자, 루트 14를 제곱하면 14. 그러면 이거 가장 긴 변은 18. 오케이. 4 더하기 14 했더니 18. 오! 정답입니다. 니은, 니은은 가능합니다. 디귿은? 디귿은 뭐야? 3, 3은 9. 디귿. 1, 1은 1. 루트 10은 10. 자, 어떤 게 가장 길어? 10. 그러면 그 플러스 1은 10이 된다. 오! 정답입니다. 그래서 디귿도 가능하죠? 리을은? 리을은 자, 어떻게? 3, 3, 2 루트 3. 그러면 3, 3, 3은 9 플러스 3, 3은 9는 2루트 13, 2루트 3을 제곱하면 4, 3, 12. 얘가 안 되죠. 그래서 얘는 직각삼각형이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하, 수학이란 게 참 재밌다. 아이. 학교에서 수업하는 것처럼 조금 막 시끄럽게 막 하고 싶은데 집이다 보니까 이 주위 사람들한테 피해 줄까봐 내가 조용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해를 좀 해주세요. 네.
아, 작게 DB. 아. 자, 어쨌든 갑시다. 우리는 이거 문제가 아마 여러분들 평소학습평가에 나왔던 문제일 겁니다. 그쵸? 이거 되게 많이 틀렸을 건데, 뭐냐면 여러분들의 단점이 뭐냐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닮음이 합동이라고 생각하고 얘가 3이니까 얘가 3. 그래서 나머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야? EC 길이인가요? BE 길이. 이거 3 해서 그냥 3으로 하는 애들이 많습니다. 틀렸죠. 이게 어떻게 합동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합동이 되려면 합동을 증명해야 되는데 이거 합동이 안 될 거예요. 왜? 왜 안 되는지는 여러분들 뭐 해보세요. 이게 뭐 90도라면 가능하지만 얘가 90도가라는 증거도 없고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 선분 BE의 길이라. 그럼 선분 BE의 길이를 X라고 해. X. 그러면 이게 X면 우리 봐봐. 어떻게 하면 돼요? 그러면 뭐야? 아, 이걸 X라고 둘까? 그러면 뭐예요? 얘는 선분 EC는 뭐야? 10-x겠죠? 전체 10에서 x만큼 뺀 거니까, 그쵸? 그러면 우리 AE 길이와 ED의 길이를 A라고 하자. 같으니까 그냥 AE 길이와 ED의 길이를 A라고 하자. 같으니까요. 알겠니? 그러면 먼저 삼각형 A, B, E에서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가장 긴 변 A의 제곱은 나머지 두 개 8, 8, 64에서 x 제곱한 거와 같다라고 놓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 그 다음 또 삼각형 ECD에서 우리 또 뭐야? 3, 3은, 가장 긴 변 A의 제곱은 나머지 두 개 3, 3은 9 플러스 10 마이너스 X의 제곱이라고 놓으면 되겠죠. 그런데 여기 A제곱, A제곱, A제곱 어때요? 같아요. 즉 무슨 말이냐? 아, 64 플러스 X의 제곱한 거와 9 플러스 10 마이너스 X제곱한 게 어떻다? 같더라. 그러면 64 플러스 X제곱 플러스 9, 9, 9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0x 플러스 100이랑 같다. X제곱 X제곱 사라져라 사라져라. 20x는? 20x는 넘어가고 넘어가고 하면 얼마예요? 이 109, 109에서 64, 64, 109에서 64, 109, 아, 귀찮네. 109에서 64 빼봐요. 아, 45죠? 그러면 여기 45. 자, x는 20분의 45. 얘는 5, 4, 5, 2, 아, 5, 아, 5, 4, 20, 5, 9, 45. 그래서 4분의 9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 라는 겁니다. 할 수 있겠죠? 근데 저기, 아이고 더워. 아이고, 근데 아이고. 자, 얘도 버려버릴까? 아씨. 자, 그리고 봅시다, 여러분. 하하하. 자, 얘는, 자, 선생님, 자, 여기 9번 문제 같은 경우에 AB 길이 구하래, AB 길이. 근데 이거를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냐면, 그때 하나, 뭐 어떻게 공식을 하나 알려준 게 있어. 뭐죠? 임의의 뭐 사각형이 있다고 하세요. 임의의 사각형이 있고, 이 사각형에 대각선을 이렇게 그었더니, 이 대각선의 교점이 서로 수직으로 이렇게 만나더라. 그러면 우리 선생님 공식이 있다고 그랬죠. 뭐였어요? 오, 칼라펜 한번 써볼까요? 자, 이 길이를 A, 이 길이를 B, 이 길이를 C, 이 길이를 D라고 하면 마주보고 있는 것끼리 제곱해서 더한 거는 또 마주보고 있는 것끼리 제곱해서 더한 거와 같더라. 이거 공식을 선생님이 분명히 말을 해줬습니다. 설명해줬어요, 수업 시간에. 이거 선생님 왜 이렇게 돼요? 다시 설명해주세요. 그러면 이거 하루 종일 이건 진짜 다 모든 문제를 다 이렇게 하면 못해요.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제대로 들었으면 참 좋았겠는데 우리 고암중 학생들은 다 수업 시간에 열심히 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보세요. 선생님, 그럼 얘 수직이잖아요. 서로 수직이네. 그럼 선생님 공식을 쓰면 되는데, 근데 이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이 길이가 안 나와 있어요. 못하겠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이 문제에서 뭐라고 하냐면 이 사각형은 무슨 사각형이다? 등변 사다리꼴. 등변 사다리꼴의 이 두 개의 길이는 어떻다? 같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XX 같다고 하면 되겠죠? 그럼 자, 갑니다. X제곱 플러스 x제곱은, 자, 2루트 5를 제곱하면 4, 5, 20 플러스 6, 6, 36, 2x제곱은 3, 4, 56, x제곱은 2, 2는 4, 16, 2, 2, 2는 4, 2, 2, 8, 16, 오케이. X는 2, 4, 2루트 7. 이렇게 됩니다. 자, 별거 아니죠? 자, 쉽습니다, 여러분. 이 공식, 이거 아는 게, 그건 뭐지? 할 수 있잖아요, 이거. 만약에 못하면 그냥 하세요, 그냥. 예. 아휴, 여러분 시험 공부하느라 힘들죠? 아이고, 여러분들이 시험 공부하느라 고생하는데 선생님은 선생님이 되어서 내가 또 놀러 갈 수도 없고 해서 선생님도 놀러 안 가고 그냥 이렇게 있습니다. 선생님도 놀러 안 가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니까 여러분들도 힘내서 열심히 하세요. 그 대신 다음 주 황금 연휴 때는 선생님이 대신 너희들을